여보, 세연이가 입학 선물로 핸드폰 사달라네. 친구 지연이도 이번에 핸드폰 생겼다고 자기만 없다고 해서 꼭 사줘야 되나 고민되네. 요즘 다들 초등학교 들어가면 핸드폰 사주나 봐.
우리 회사 사람분들 애들 보면 휴대폰 없는 애들 없더라. 우리 세연이도 당연히 사줘야지. 그래야 우리랑 편하게 연락도 하고 그럴 거 아니야? 세연이 친구들은 지금 다 핸드폰 쓰고 있는데 세연이만 없어 봐.
그래, 1학년 중에 없는 애들도 많다고는 하던데. 근데 나 가게 오픈하면 바쁘니까 연락도 해야 될 테니 사주긴 해야겠지?
그래, 학교도 일찍 끝나고 방과후랑 학원 옮길 때마다 연락도 되고 해야 편하지. 걱정 말고 하나 해주자.
알겠어. 며칠 후. 세연아, 별별 떡볶이 배달시킨 거 왔네. 얼른 손 씻고 와서 먹자.
우와, 떡볶이. 신난다. 맛있겠다. 잘 먹을게요, 엄마. 엄마, 할머니 영상통화 왔어. 할머니.
어이구, 우리 강아지. 할미가 우리 강아지 보고 싶어서 영상통화 걸었지. 우리 세연이 휴대폰 생기고 할미랑 자주 전화하니까 좋지?
네, 너무너무 좋아요.
우리 강아지 밥은 먹었어?
네, 지금 엄마가 떡볶이 시켜줘서 이제 먹으려고요.
뭐라고? 떡볶이? 직접 집에서 엄마가 해준 게 아니라 배달 음식을 시켜서 먹는다고?
네, 제가 여기 떡볶이 좋아해서요. 엄청 맛있어요.
그래, 세연아. 맛있게 먹고. 이제 엄마 바꿔줘봐.
네, 할머니. 엄마, 할머니가 잠깐 바꿔보래.
네, 어머님.
너는 애들 저녁으로 배달 음식이나 시켜주고 뭐 하고 있는 거냐? 한창 성장기 관리해줘야 하는 애들. 직접 건강식은 못 해먹일 망정. 나트륨에 설탕 덩어리인 배달 음식을 애들한테 시켜줘? 떡볶이 그거 떡 사다가 고추장 넣기만 하면 되는 걸 배달이나 시켜주고 있으니.
제가 맨날 집에서 이렇게 먹이는 건 아니잖아요. 매일 집 밥 먹다가 가끔 먹는 거잖아요. 오늘은 세연이가 여기 떡볶이 배달 먹고 싶다고 해서 오랜만에 배달시켜 먹는 거예요.
내가 내 눈으로 보지를 않으니 해 먹이는지 맨날 첫날 배달만 시켜 먹는지 어떻게 아니? 배달 음식 그거 맵고 짜고 자극적이기만 한 거. 어린애들한테는 안 좋은 거 알잖냐? 비싸기만 하고 니네 남편 저녁밥도 그런 걸로 먹이냐?
저희는 오늘 콩나물국 먹을 거예요. 세연이도 이거 먹기 전에 국에 밥 말아서 먹었어요. 어머니, 제가 누구보다도 저희 가족들 먹는 거 신경 써서 먹이니 너무 잔소리 마셔요.
잔소리라니. 어른들이 하는 소리는 하나도 도움 안 되는 소리가 없어. 어찌됐든 애들 배달 음식 같은 거 좀 먹이지 마. 남편도 힘들게 하루 종일 일하고 들어오는데 콩나물국 같은 거 말고 고깃국이나 단백질 많은 생선찌개나 해주지. 아무튼 따뜻한 국 끓여서 밥 먹여. 알겠냐?
일주일 후.
네, 여보세요, 할머니. 맨날 7시에 전화하시는데 오늘은 전화 안 와서 왜 안 오지 생각하고 있었는데.
아이고, 우리 강아지. 오늘 할미가 어디 갔다 와서 좀 늦게 전화했어. 지금 밥 먹고 있어? 오늘은 무슨 반찬이랑 먹고 있어?
엄마가 찜닭 해줬어요. 엄청 맛있어요.
엄마가 찜닭 해줬어? 근데 세연아, 할미가 해준 것보다는 맛 없지? 왜 예전에 세연이가 할미 집 놀러 왔을 때 해준 적 있었잖아. 그것보다는 맛 없지? 할미께 제일 맛있지?
엄마 거도 맛있고 할머니 거도 맛있어요.
둘 다 맛있어도 할미 음식이 제일 맛있지. 할미는 엄마보다 몇십 년을 더 음식을 했는데 너네 엄마는 간을 달게만 하고 별로 맛이 없더라. 하여튼 너네 아빠도 찜닭 좋아하니까 아빠 거 닭다리도 남겨놓고 오늘 아빠 늦게 온다며 알겠지?
네, 할머니.
어머님은 작년까지만 해도 일을 하시느라 바쁘셨는데 디스크 수술을 하고 일을 관두시고 나서 많이 심심해하셨습니다. 그 와중에 손녀 세연이가 핸드폰이 생겨 기쁘셨는지 몇 번 통화를 하시더니 어느 날부터는 저녁에 영상통화를 매일같이 하셨습니다. 밀가루 먹이지 마라, 배달음식 먹이지 마라 등등 잔소리를 하시고는 제가 무슨 음식만 하면 본인 음식이 더 맛있다고 손자에게 강요 아닌 강요를 하셨죠. 한 달 뒤.
강아지 뭐하고 있어? 엥? 바뀐 것 같은데 이 시간까지 집에 안 들어가고 뭐하고 있어?
할머니, 지금 엄마랑 세훈이랑 같이 고기 먹으러 왔어요.
고기 먹으러 갔어? 그런데 왜 아빠는 없어? 오늘 아빠는 야근하는데 너네끼리만 맛있는 고기 먹으러 간 거야? 아빠가 열심히 돈 벌어오는 걸로 너네끼리만 외식하면 어떻게 해?
세연 아빠는 오늘 회식이라고 소고기 먹으러 갔는데요. 저희는 돼지갈비 먹으러 왔어요.
당연히 가장 없이 밥을 먹으러 나왔음. 비싼 거 먹으면 안 되지. 세연 아빠는 회사 돈으로 한우 먹는 거고 요즘 물가가 얼마나 비싼데 될 수 있으면 그냥 집에서 먹지. 뭐 하러 밖에서 외식을 한다고 그래?
애들이랑 모처럼 바람도 쐴 겸 해서 고기 먹으러 나온 거예요. 그리고 어머님이 항상 단백질 많은 건강한 밥 먹으라고 하셨잖아요. 애들 요즘 고기를 안 먹인 것 같아서요.
정육점에서 한 근이나 사다가 구워서 먹음 싸게 먹을 거 굳이 또 나가서 먹냐 이 말이지. 아무리 삼겹살이어도 태연 아빠나 있을 때 같이 가지. 그리고 너는 무슨 애가 한마디를 하면 열 마디 말대꾸를 하냐? 시엄마가 뭐라고 하면 네 알겠습니다 하고 대답하면 될 걸 가지고 가타부타 말꼬리나 잡고 늘어지고 있네. 에휴. 아무튼간 외식하지 말고 돈 좀 아껴 써.
에휴, 또 시작이시네. 세연이 휴대폰을 없앨 수도 없고 이래도 저래도 잔소리시니.
얼마 후 주말.
예, 지금 뭐 하고 있니?
오늘 오랜만에 학교 동기들 만나고 있어서요, 어머니. 이따 다시 전화드릴게요.
아니, 아니, 금방 끊을 거야. 나 지금 너희 집 가려고.
네, 지금요? 갑자기요? 헉, 지금 집도 청소도 안 되어 있고 난린데.
어, 오늘 친구들이랑 등산 가기로 했는데 약속 취소돼서 심심하기도 하고 애들도 보고 싶고 해서 나갈 채비 한 김에 너네 집이나 갈란다. 지선이 보고 데리러 오라고 해. 짐 싸갈 것도 많다.
그렇게 짐이 많으세요? 세연 아빠는 축구하러 갔는데 어머님 데리러 가라고 톡 보내놓을게요.
그럼 네가 데리러 오면 안 돼? 나 데려다 주고 다시 가면 되잖아.
어머님 집 왔다 갔다 하면 2시간은 걸리겠어요. 저 동기들 오랜만에 만나고 있다니까요. 세연 아빠한테 데리러 가라고 할게요. 그날 저녁. 아니 어머니, 이 짐은 다 뭐예요? 이렇게 큰 캐리어 2개. 이 박스는 또 뭐예요?
응, 이제 일도 안 하고 할 것도 없으니 이왕 온 김에 좀 이따 가려고. 너희 어차피 바쁜 일도 없잖아. 큰 집에 나 혼자 있으니 적적하고 심심해. 여기 며칠 있으면서 우리 강아지들하고 놀고 하려고.
네, 저희 집 좁아서 주무실 때도 마땅히 없는데 괜찮으시겠어요?
방이 무슨 상관이냐? 내가 애들이랑 애들 방에서 같이 자면 되지. 근데 나 한 일주일은 있다 갈 생각이니깐 저기다가 텔레비전도 연결 좀 해주라. 내가 일일 연속극은 못 놓치는 사람이잖냐.
아이고, 우리 엄마 못 말린다 못 말려. 갑자기 말도 없이 이렇게 바리바리 싸우셔서는 며칠 있다 가신다고 하면 어째?
뭐가? 내가 오려면 그럼 한 달 전부터 예약하고 아들네 집 와야 되냐? 엄마가 와서 좀 애들도 봐주고 놀다 간다는데 뭐가 마음에 안 들어? 며느라, 네가 마음에 안 드는 거냐?
아니요, 전 괜찮아요. 어머님이 애들 보고 싶으셔서 오셨으니 애들 많이 봐주세요. 그래주심 저야 편하죠. 다음 날.
어머, 이게 애들 아침밥이야? 김조가리에 주먹밥 만들어 놓고 된장국 하나에?
애들 입이 짧아서 아침에는 잘 안 먹더라고요. 그나마 김은 먹어서 이렇게라도 먹이고 나가요. 세연 아빠도 결혼 전 자취할 때부터도 아침 안 먹던데요?
그때는 남정네 혼자 사니까 안 먹은 거지. 출근하는 남편 든든히 좀 먹이지. 으이구, 내가 못 살아.
어머님, 저 신혼 때 회사 다니면서도 아침밥 차려줬더니 그 사람이 무슨 밥이냐고 잠 더 잔다고 어찌나 짜증을 내던지요. 그때 이후로 세연 아빠는 간단히 계란이나 고구마 삶은 거 가지고 나가요. 어머님도 아침 안 드시고 아점 드신다면서요. 갑자기 심심하다고 손녀들 보고 싶다고 놀러오신 어머님은 아이들을 봐주시기는커녕 밖에 놀러 다니시기 바쁘셨습니다. 그 와중에 밥 시간대는 꼬박꼬박 챙기시며 잔소리하기 바쁘셨죠. 하도 눈초리를 주셔서 평소에는 반찬 한두 가지만 할 거 하나씩 더하고 신경 써서 밥상을 차려드렸습니다.
일주일 후.
엄마, 나 배고파.
아이고, 우리 서연이 서훈이 일어났어. 일요일인데 늦잠 좀 자지. 어제 저녁밥 일찍 먹어서 배고프지? 엄마 밥 해야겠다.
아니, 나 밥 말고 짜파게티 먹고 싶어. 저번부터 먹고 싶었는데 할머니 있어서 먹고 싶다고 말 못했어. 지금 할머니 집에 안 계셔. 어디 나가셨어?
엄마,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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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장면 먹을래.
아침부터 무슨 짜파게티야. 오늘 오뎅국 끓이려고 하는데 세연이, 세훈이 둘 다 오뎅국 좋아하잖아. 그래도 짜파게티가 먹고 싶어?
여보, 나도 짜파게티 땡기는데 오뎅국은 이따가 저녁에 먹고 짜파게티 끓여가지고 먹자. 당신도 그게 편하잖아.
엄마, 제발 오랜만에 먹고 싶어. 응?
그래? 그럼 오뎅국은 저녁에 먹고 지금은 짜파게티 끓여서 먹자. 냉장고에 소고기 등심 좀 남은 거 있으니 그것도 구워서 같이 먹으면 되겠다. 세연, 세훈이 대신에 할머니한텐 비밀이야. 당신도 어머님한테 라면 먹었다고 말하지 말고 알겠지? 아침부터 라면 끓여 먹였다고 잔소리하실 거 안 봐도 비디오야.
아, 알았어, 알았어. 걱정하지 마. 절대로 말 안 할 테니까.
알겠어, 엄마. 나도 절대 비밀로 할게. 약속. 아싸, 짜파게티 먹는다. 내가 다 먹어야지.
나도 나도 언니, 나도 먹을 거야.
30분 후.
어? 밥 먹고 있었어? 어머나, 아니 이게 뭐야? 다들 지금 뭘 먹고 있는 거야?
헉, 엄마 왜 이렇게 일찍 왔어? 이모 만나서 뭐 주고 온다면서 이모랑 놀다 오는 거 아니었어?
이모 교회 간다고 교회 갔어. 근데 무슨 아침부터 라면을 먹고 있는 거냐고. 너네 엄마는 뭐하고 니들끼리 이걸 몸에도 안 좋은 걸 먹고 있는 거야.
그게 아니고요, 할머니. 저랑 세연이가 아침에 짜파게티 먹고 싶다고 그래서 엄마가 끓여주신 거예요. 엄마는 오뎅국 끓여준다고 했는데.
허, 참. 네 엄마가 그렇게 말하라고 시키던? 내 기가 막혀서 말이 안 나온다. 정성스러운 밥상은 기대도 안 했지만 이건 좀 너무한 거 아니냐? 니네 엄마는 어디 간 거야?
세연 엄마, 샤워하고 있어. 우리가 먹고 싶어 해서 끓인 거라니까 왜 이래 또. 이거 맨날 먹는 것도 아니고 그냥 그런가 보다 하면 되지.
그동안 내가 바빠서 신경을 못 썼더니 애들이나 남편이나 엉망으로 밥 차려주고 있었네. 예전 같았으면 시댁에서 쫓겨났어. 내가 집에 있는데도 라면이나 끓여주고 있으니 어휴. 평소에는 얼마나 대충 차려줄지 눈에 선하다 선해.
어머니, 라면 끓였다고 또 화나신 거예요?
너 지금 이 광경이 말이 된다고 생각하냐? 뭔 주말 아침부터 밥을 짜장라면을 끓여주고 있어. 엄마가 돼가지고는 가족들한테 따뜻한 아침밥 차려줘도 모자랄 판에.
영양가도 없는 밀가루에 MSG에 몸에 안 좋은 것만 있는 라면이나 끓여주는 거냐고. 너 정신머리가 있어 없어?
할머니, 엄마가 시킨 게 아니라 진짜로 저희가 먹고 싶다고 끓여달라고 한 거예요. 엄마는 아무 잘못 없어요. 엄마 혼내지 마세요.
시끄러워. 편들 걸 들어야지. 엄마는 할미한테 혼날 짓을 해서 혼나는 거야. 너 대답해봐라. 나한테도 라면 끓여줄 생각이었냐?
어머님 계시면서 매일 국 바꿔서 끓여서 차려드리고 찌개도 꼭 하나씩 해드렸잖아요. 애들도 평소에는 라면 잘 안 먹어요. 오늘 오랜만에 애들이 라면 먹고 싶다 하길래 끓여준 거예요. 어머님은 마침 나가셨다고 하길래.
참나. 그럼 나 없으면 라면 끓여줘도 되고 나 있으면 밥 차려주고. 그럼 내가 너네 집에서 살아야겠다. 다른 엄마들은 가족들 입속에 들어가는 거 건강 걱정하면서 하나하나 따져가면서 유기농에 빵 같은 것도 직접 다 만든다고 하더라. 너도 좀 그렇게 좀 해봐. 정신 좀 차려, 정신. 안 그러면 내가 너네 집에서 붙어서 살아야지.
어머님 말씀대로라면 전 하루 종일 영양가 따져가면서 애들 밥 차려주고 간식해주고 시간 되면 돈도 벌어와야 하네요? 네, 그렇게 원하시면 그럼 어머님이 직접 해주시면 되겠어요.
뭐라고? 나보고 하라고?
네, 어머님께서 하루 세끼 애들 간식까지 직접 다 손수하셔서 맛있게 만들어주시면 되겠다고요. 매일매일 먹이는 것도 아니고 배달음식 먹지 마라, 과자 먹이지 마라, 라면 먹이지 마라 하루 종일 잔소리하실 거면 어머님이 직접 해주시면 되잖아요.
어머, 방귀 낀 놈이 썩낸다더니 네가 왜 더 화를 내는 거냐?
엄마 그만해요. 애들 밥도 못 먹고 눈치 보잖아.
세연이 괜찮으니까 방에 들어가서 먹고 있어. 어머니, 저 안 그래도 다음 주부터 일본 언니네 집 가기로 한 거 아시죠? 비행기표 바꿔서 당장 내일부터 갈 거니까 어머님이 한 달 동안 여기 계시면서 그렇게 원하시는 아들 따뜻한 밥 해먹이시고 손녀들 아침밥부터 오후 간식 저녁밥까지 손수 다 하셔서 주시면 되겠어요.
뭐라고? 너네 친정엄마가 애들 봐주기로 한 거잖아. 왜 나한테 다 떠넘겨?
어머님이 그렇게 저희 집에 있고 싶으시다면서요. 매일 집에 가기 싫다고 여기서 같이 살면 얼마나 좋겠냐고 노래를 부르셨잖아요. 그렇게 아들이랑 손녀들 매일매일 한 끼도 빠짐없이 따뜻한 국에 따뜻한 밥 먹는 걸 봐야겠다 싶으시면 직접 해주세요. 뭐가 문제예요?
아니, 내가 쟤네 둘을 다 어떻게 봐? 말이 되는 소리를 해.
왜요? 어머니 일주일 동안 계시면서 이쁜 강아지들 보면서 여기서 살고 싶으시다고 하셨잖아요. 안 그래도 잘 됐네요. 저희 엄마도 애들 봐주시기 힘들다고 벌써부터 걱정이신데 어머님이 마침 오셔서 너무 잘 됐어요. 그쵸? 어머님은 배달음식도 안 시켜주고 밀가루에 라면에 과자 다 안 먹이실 테니 우리 애들 몸 튼튼히 엄청 건강해지겠어요. 너무 좋겠다. 저 안심하고 일본 갔다 올게요. 부탁드릴게요.
2주 후.
할머니, 저 배고파요.
아까 고구마 마탕 해줬잖아. 마탕 남은 거 또 먹으면 되지. 우유랑 같이 먹어.
아, 싫어요. 아까 많이 먹었단 말이에요. 돈가스 먹고 싶어요.
할미, 난 오뎅 먹고 싶어. 오뎅 오뎅.
이것들이 하루 종일 왜 이렇게 먹고 싶다는 게 많아. 먹고 싶은 것도 다 다르고 죽겠네. 정말, 아우. 세연아, 오늘은 딱 한 번만 시켜서 먹는 거다. 알겠지?
엉, 할머니 배달음식 안 시켜준다면서요.
아, 할미도 힘들어. 하루 종일 대체 몇 끼를 먹는 거야?
그럼 짜파게티 끓여주면 안 돼요?
짜파게티? 그래. 오늘만 끓여 먹자. 엄마한테는 비밀이다. 비밀.
네네, 비밀.
엄마, 나 오늘 저녁밥 뼈다귀탕 끓여줘요. 시래기 푹 삶아서 국물 진하게요.
뼈다구탕은 무슨 뼈다구로 맞고 싶어. 이 자식아. 하루 종일 네 새끼들 밥 차리고 간식 차리느라 허리 빠진다 이놈아. 그냥 김에 밥 싸 먹어.
일주일 후.
여보, 다음 주에 오는 거 맞지? 좀만 더 일찍 오면 안 돼?
왜? 나 언니한테 레시피 배우러 온 김에 관광도 더 하고 가려고. 맘 같아서는 한 달 더 있고 싶은데? 좀만 더 있다가 갈게.
엄마 오늘 아침에 내려갔어. 갑자기 모임 생겼다고 다시는 부르지 말래. 장모님이 오시기로는 했는데 애들도 보고 싶다고 하고.
뭐야, 어머님 그렇게 큰 소리 떵떵 치시더니?
몰라, 급하게 도망간 것 같아. 어제 마트 가서 짜파게티 한 박스 사놓고 맘껏 먹으라고 하고는 아침에 후딱 나가더라고.
어머님은 한 달도 안 돼서 집으로 내려가셨고 그 뒤로는 영상통화도 잘 안 하시더군요. 가끔 손녀와 통화하셔도 맛있게 잘 먹으라고만 하고 끊으시더라고요. 본인은 하기 힘들면서 며느리한테는 말로만 잔소리하셨던 어머님. 저희 가족은 제가 앞으로도 신경 써서 잘 케어할 테니 걱정은 제발 접어주시길 바래요.